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과 엑스알피 관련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해외 사이트를 오랜만에, 오랜만이라기보다는 계속해서 사이트를 서칭을 하고 있는데 이곳에 오랜만에 좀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여기에 그냥 대문짝만하게 뭐라고 나와 있냐면 After lawsuit, 법정 소송이 마무리가 된 후에는요 ten 달러가 간다고 아예 이렇게 멋있게 명시를 해놓은 겁니다. 아, 저는 물론 뭐 ten 달러 간다고 여기저기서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이렇게 명시적으로 해놨다는 것은 이것에 대한 얼마나 의지가 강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lawsuit after 다음에 ten 달러가 갈 수밖에 없는 건지 여러분들과 그 일정 그리고 ten 달러가 반드시 갈 수 있는 그 시기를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공장장도 돈을 좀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직접 트레이딩 매매를 계속 하고 있고요. 최근에 가장 빠른 십 일 정도밖에 시간이 걸리지 않았는데 백칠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 이러한 말도 안 되는, 하지만 계속해서 그것이 현실이 되고 있는 공장장의 매매법도 역시 영상 후반에 전부 다 공유할 거니까요. 그것만큼은 꼭 가져가셔가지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해주신 모든 분들 작은 선물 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브이아이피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브이아이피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브이아이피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비트코인 일봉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쓱 천천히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주 힘듭니다. 그쵸? 자, 이것을 급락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이것이 하락에 대한 시작으로 볼 수 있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반대로 아닙니다. 그동안 올라왔던 것에 대한 강한 차익 실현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즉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는요, 당연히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라고 생각하고요. 이 이 보 후퇴를 하는 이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면 옆으로 계속해서 흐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흐르는 동안에 손 빨고 앉아 있을 거냐? 아니죠. 엑스알피와 같은 아니, 제가 영상 후반에 얘기하는 이런 알트코인과 같은 종목들이요, 이제는 들썩들썩 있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 후발주자로서의 강력한 상승, 후발주자로서의 그동안에 받지 못했던 관심을 받는다는 거예요. 관심. 그래서 그 관심에 따라서 뭐 쉽게 얘기하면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비트코인이 잠잠할 때 넘쳐흐르는 자금을 다른 것들을 통해서 제이, 제삼의 비트코인과 같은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찾게 된다고 하면 뭔가 뭐가 필요할 거예요? 명분이 필요하겠죠. 얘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를 또 찾아낼 겁니다. 찍어가지고요. 그게 바로 엑스알피 진행이라는 겁니다. 브래딘 갈링하우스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웃으면서 오백팔십구 달러까지도 나올 거야. 이게 도대체 뭡니까 도대체? 아까 십 달러도 모자라가지고 오백팔십구 달러라고요? 자, 정리를 해볼까요? 바로 십 달러와 오백팔십구 달러가 되려면요, 조건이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자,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그리고 이것을 반드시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조건 너무나 많이 들어보셨죠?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에 대한 진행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바로 아이피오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에스이씨와의 합의가 되겠습니다. 즉 합의에 대한 시점을 안다면 십 달러가 될 수도 있고요, 오백팔십구 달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것에 대한 자세한 일정 소식들은 다 공유를 할 겁니다. 그러니 올해 이것이 된다고 믿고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믿고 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그냥 손 빨고 계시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직접 코인을 sorting을 해서, 즉 고르고요. 또 이것에 대해서 매매를 하고요. 전체적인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지금 비트코인 시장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제대로 잡으셔가지고 실속을 챙겨 놓으셔야 돼요. 내려갔다고 해서 같이 손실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손실 안 보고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까지 전부 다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들어가 볼까요? 음, 첫 번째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이 친구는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온 친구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한 번 매매했던 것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끝까지 일명 뭐라 그러죠? 뽕을 뽑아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장 직접 매매한 종목 니어 프로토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자 보이실 겁니다. 삼월 육일 날 뭐 한잔 하시고 아니면 잠이 안 오셔가지고 오전 한 시 일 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니어 프로토콜 오천사백삼십이 원 부근에 좀 삽시다 라고 드렸어요. 매수 이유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텔레방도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백 퍼센트 대박 수익 축하합니다. 오전 공오 시에 단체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매매한 거를 그대로 단체 문자로 그냥 보내드린다고 그랬어요. 한 분 한 분 죄송하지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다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대로 리스트에 up을 해가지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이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려야겠죠. 오른쪽에 문자 나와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 금요일자고요. 불금 보내고 나서 열한 시 오십오 분에 하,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제가 아침 일찍 잠 깨시라고 공오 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니어 프로토콜 만 이천팔백십 원 인근 가격대 저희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좀 걸렸고요. 백십칠 퍼센트라는 경이한 수익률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내가 이것을 매매하던 안 하던 난 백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회를 한번 놓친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그래프예요. 지알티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요. 에이아이 대장주로 지금 분류가 돼 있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자, 삼월 육일 날 제가 또 매수 타점 새벽 일찍 드렸던 거 보일 겁니다. 수요일이었고요. 공사 시 삼십일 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공오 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삼백칠십육 원 인근 가격대 더 그래프 매수 역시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곧바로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삼월 십날 오른쪽 문자 보시면 일요일이었습니다. 이연에 정리합니다. 얼마나 빠르게 저점과 고점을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때는요 사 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팔십구 퍼센트의 미친 수익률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붉은색 계열로 일부러 좀 했어요. 왜? 조만간 나올 거니까. 이 타점도 제가 역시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수 문자 드렸듯이 똑같이 해서요 드릴 거니까 공장장 매매하는 거 직접 함께 좀 참여하고 싶다, 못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쪽으로 단타, 예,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코인, 그래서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제 영상 어떻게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스타벅스 쿠폰 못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까지 전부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